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경남 알프스 밀양시 무릉도원이라 칭하는 밀양시 단장면 무릉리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경상남도 밀양시 단장면 무릉리 임야 11,256평입니다. 또 자연림 상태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먼저 위성사진으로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양 IC로 빠져나오면은 약 17km 지점에 본 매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차로는 약 한 20여 분 걸릴 겁니다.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 파란색 원안에 있는 저 사진이 오늘의 매물입니다. 앞에는 전원주택도 한 동이 있습니다. 물론 이 무릉 계곡에는 전원주택이 여러 채가 지어져 있습니다. 향은 동향입니다. 매매가는 평당 7,600원, 전파평은 8,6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. 또 특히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. 보전산지는 아닙니다. 표고는 300에서 400으로 나오고요. 동향이면서 맹지나 지금 도로와 접한 부분 지금 자세히 보시자면은 산 179번지, 179-1번지 이 부분이 약 23평입니다. 저것을 매입하면은 산 전체가 도로와 접한 임야로 거듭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자세히 살펴보면 앞에 또 다른 196번지도 있지만은 굳이 그 평수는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23평만 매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올라가는 길도 지금 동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산 밑에까지 시멘트 포장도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밀양 IC에서 나오면은 약 17km 지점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미 잘 지어진 전원주택들이 골짜기 골짜기마다 있습니다. 그래서 경남의 알프스라고 불리면서 또 무릉도원이라 칭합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마지막 전원주택 하나 보이시죠? 저 뒷부분에 있는 저 임야가 오늘의 매물 11,256평입니다. 매매가는 전부 8,600만원에 나와 있고요. 향이 동향이고 또 굴참나무, 소나무가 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 앞에 있는 196평 저건 빼고 옆에 보면은 23평짜리가 있습니다. 그 부분만 23평짜리가 지도상에 도로와 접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매입하면은 본 임야는 전체적으로 도로와 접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축 사육은 제한되어 있고요. 또 나무나이는 41년에서 50년 사양토입니다. 주변에는 아주 그 골프장, 큰 골프장이 주변에 두 군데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선을 따라서 들어오면은 약 17km 지점, 17km 지점에 밀양시 단장면 무릉리, 지금 위성으로 보시는 저 임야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밀양하면 또 그 얼음골 사과가 매우 유명하죠. 예. 지금 경사도는 25도에서 27도로 나오는데요. 예, 본지도 서비스는 실측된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현장 확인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앞에는 구거천도 접해져 있습니다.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. 본 매물은 제가 직접 임장을 하지 못했습니다. 자료를 토대로 방송을 하는 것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임야 11,256평, 평당 만원짜리 이하가 거의 없습니다. 밀양시에는 이런 싼 임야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